누가복음 22장 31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54절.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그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우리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그 장면을 읽었습니다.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예수님이 아셨지요. 31절 말씀에 보니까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느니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내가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이 사탄이 지금 사람들을 유혹해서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목표는 인간의 생각 속에 이 뭔가 집어넣어서 그 생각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사탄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베드로와 제자들을 요구하는 것은 그 베드로의 마음속에 그 두려움을 매개로 이제 예수님을 배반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생각을 집어넣어 준 거죠. 이 사탄이 우리의 생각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사탄이 생각 속에 들어와 있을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영역이 아니라 사탄의 영역에서 사탄이 좋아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사탄에게 빼앗기느냐 빼앗기지 않느냐 이 차이지요. 그러니까 의식 속에 무엇이 들어와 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바울은 이 사탄의 의식 속에 들어와 있는 이 사탄을 축출하기 위해서 고린도 후서 10장 3절 4절 5절에 보니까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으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 생각을 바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한다. 이것이 그 사도 바울이 견고한 진을 이야기하면서 사탄이 공격한 인간의 생각, 거기에서 넘어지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에서 사탄은 하늘 보좌, 하나님의 보좌에서 사람들을 고소하고 참소했던 그런 악한 영이었습니다. 욥을 사탄이 참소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욥을 공격할 수 있는 빌미를 얻어냅니다. 사탄이 스가랴 선지자를 대제사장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그가 더러운 옷을 입고 등장했다라고 비난하고 참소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탄의 참소에 발맞춰서 대제사장의 죄를 걷어가 주시고 깨끗한 축제의 세마포 옷을 입혀주셔요. 스가랴 3장에 보면 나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참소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가면 어린 양의 그 보혈의 흰옷을 입은 성도들이 나옵니다. 죽임당한 어린 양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보혈의 피로 깨끗한 옷을 입은 세마포 옷을 입은 성도들, 비록 그들이 죽임당할지라도 마귀는 더 이상 공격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사탄의 공격과 사탄의 영향력이에요. 오늘 우리는 베드로가 이 사탄의 영향력 속에서 이제 그 잠시 이 생각을 빼앗겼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내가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으니 너는 견고하게 이제 형제들을 다시 세우고 위로해라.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첫 번째 말씀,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는 말씀에 뭔가 꽂혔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주님, 주님, 절대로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고 맹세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올라가 기도하고 베드로는 그 같이 가서 꾸벅꾸벅 졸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새벽녘 예수님이 로마 군병들에게 체포되고 신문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제자들은 다 도망갑니다. 그러나 두 사람만 그 대제사장의 뜰, 예수님이 잡혀갔을 때 거기에 같이 들어갔어요. 한 사람은 베드로고 한 사람은 요한입니다. 이 베드로를 향해서 어떤 여성이, 한 여자가, 하인이 베드로를 너도 그 도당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여기 본문 누가복음에 보면 멀찍이 이제 서 있을 때 한 여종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도 그 사람과 함께 있었다. 그러니까 부인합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이 너도 그 도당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또 부인합니다. 세 번째 또 한 사람이 한 시간쯤 있다가 참으로 너도 그와 함께 있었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베드로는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한다 라고 부인하니까요. 그런데 마침 그 광경을 예수님이 베드로 부인하는 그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눈이 마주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눈동자를 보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누가복음엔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 마태복음에 보면 세 번째 부인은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부인할 때 베드로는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모면하라고 했겠지요. 무엇 때문에 생각이 그 안에 두려움이 자리 잡자 사탄이 그를 지배하자 결국 아, 나도 잡혀서 곤욕당하면 어떨까? 일단 부인하고 봐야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사탄에게 빼앗겼습니다. 무엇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자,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그 부인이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부인한 것이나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가룟 유다는 단지 한 가지 대가가 차이가 있다면 가룟 유다는 그 부인의 대가로 돈을 받았고, 그 다음에 베드로는 부인의 대가로 사적 이득을 취하지 않은 것은 차이가 있죠.
사실 가룟 유다의 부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고 말씀하셨고 경고했던 것처럼 가룟 유다에게도 세 번에 걸쳐서 회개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마지막 만찬 때 떡을 주면서 이 떡을 받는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가룟 유다에게 줍니다. 그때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첫 번째 회개의 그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러나 요한은 그 떡 조각을 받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떡 조각을 받고 나가니 밤이로라. 요한복음 13장 30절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회개의 기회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이제 가룟 유다가 로마 군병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에게 입 맞추면서 랍비여 그렇게 안녕하십니까 인사하지요. 이때 예수님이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부인하라 이 말씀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기회를 준 거죠. 마지막 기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 그 돈을 받은 가룟 유다가 그 돈을 가지고 대제사장에 찾아가서 내가 무죄한 자를 피를 흘리게 했다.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니다. 그러면서 돈을 던져주고 후회합니다. 뉘우칩니다. 그리고 그때 회개했어야 하는데 회개하지 않고 나가서 목매어 죽다가 떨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뉘우치기만 했습니다. 이것이 가룟 유다의 비참함입니다. 자, 왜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왜 베드로는 회개했을까? 어쩌면 사실 저주하고 부인했던 베드로, 그것도 예수님의 면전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뭐 뒷담을 까는 거는 못 들으니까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앞담, 앞에서 면전에서 정말 이 그 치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비참하게 만들지요. 베드로가 그랬죠. 예수님의 눈앞에서 면전에서 저주하면서 부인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어째서 베드로는 회개했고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을까? 핵심은 그 유다가 떡을 받고 나갔을 때가 밤이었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세 번째 부인했을 때 새벽닭이 울었어요. 밤은 이 사단의 공간입니다.
사단 숭배 활동으로 사탄의 숭배 제사장, 헬이라는 제사장이 있어요. 닐 앤더슨이라는 사람의 책에 보면 사탄 집단의 제사장인데 이들이 사탄의 세력을 끌어들이고 사탄과 활동하기 좋은 시간이 밤 시간이래요. 특히 12시부터 3시 사이에 사탄교에서 가장 집중적으로 그 접신하는 시간이에요. 사탄 숭배자들이 제사 의식을 행하는 시간, 귀신들이 활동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 사탄이 무시무시한 표적이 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조지 윗필드는 이렇게 얘기하죠. 이 밤 10시 이후에 깨어있는 사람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 개연성이 많다. 웨슬리는 밤에 찾아온 사람들에게 모든 거룩한 사람들이 잠자는 시간에 당신이 왜 오셨습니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이 밤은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는 것만큼은 충분합니다. 사탄이 인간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공격할 수 있는 그 시간, 자신을 노출시킨 거예요. 유다가. 사람들이 죄에 빠지는 것은 그 사탄에 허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탐욕이 사탄이 활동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아주 여러 가지 그 욕망과 욕심과 이런 것들에게 사탄에게 허용해서 사탄이 활동하도록 해요. 유다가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는 이 새벽에 그 부인하고 나가서 통곡하면서 회개합니다. 새벽의 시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시간이에요. 새벽 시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매일 새벽 2시간 기도로 보내지 않는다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마틴 루터는 매일 2시간 새벽 시간 기도합니다. 요한 웨슬레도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기도하기를 시작했다고 해요. 새벽 기도는 한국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경건한 사람들은 다 새벽에 기도합니다. 베드로가 그 시간 뛰쳐나가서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서가 있어요. 베드로를 위해서 예수님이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회복할 수 있었어요. 유다를 위해서는 예수님이 내가 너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한다, 이런 말씀이 없었습니다. 어쨌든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뛰어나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고, 그리고 철저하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유다는 회개를 거부했어요. 이것이 차이입니다. 베드로가 부인했지만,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것도 세 번씩이나 부인했지만 예수님의 중보기도와 회개를 통해서 회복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회복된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